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긴 진곡산단 뒷마을에 있는 청암마을입니다. 오늘은 청암마을 앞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면적이 139평, 앞에 보이는 저 아대지 형태의 저 토지인데요. 지금은 건물은 없이 토지만 있는 저 물건입니다. 대지가 139평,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위치는 진곡산단 뒤쪽 고속철도 바로 옆에 있는 청암마을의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 뒤쪽에는 자그마한 창고 두 개가 있고요. 마을 입구에는 또한 물류창고가 하나 있는 진곡산단 바로 뒤쪽 주택용, 사무실용 아니면 작은 창고용으로 좋은 토지입니다. 여기가 들어온 진입도로고요. 진입도로 폭은 5톤차까지는 진입이 가능한 상당히 넓은 도로를 갖고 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요. 개발 부담금 없이 바로 건축만 하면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기반 시설은 진입도로에 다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가 진곡산단 인곡길 바로 옆에 있습니다. 호남고속도로, 그 다음에 최근에 개통한 광주외곽순환도로, 이렇게 접근성 좋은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 139평 지목대지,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여기가 최근 개통한 광주 외곽순환고속도로 여기고요. 바로 오른쪽 편이 호남고속철도입니다. 청암마을 바로 이쪽 바로 앞쪽에 있는 그 토지고요. 모양은 약간 직사각 형태 이렇게 형태되어 있고요. 접근성 좋게 도로 폭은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주변에는 작은 창고, 그 다음에 청암마을에 조그만 주택들이 약간 있는 그 마을 그 입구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진곡산단 뒤쪽에 있는 조그만 토지 하나 소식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